자, 말씀을 주신 일이 감사한 일이죠. 우리가 이 말씀이 또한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또 말씀이 우리의 능력이 되고 또한 모든 마귀의 대적을 물리치는 말씀의 검으로 그렇게 역사되는 줄을 믿습니다. 자, 이번 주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토라포션의 제목은 따라합니다. 에케브. 에케브. 에케브는 뭐뭐 하면 혹은 그 결과로라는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지난주에 포션 제목이 뭐였죠? 바에트 하난. 따라합니다. 바에트 하난. 예, 예, 무슨 뜻이에요? 바 그리고 에트 그가 하난 간구하였다. 자, 누가 간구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그 가르침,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가 배운 거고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의 큰 줄기의 말씀이 있었죠. 하나는 뭐였습니까? 아쉐렛 데바림, 십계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죠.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우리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쉐마, 이스라엘아 쉐마하라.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 진정한 간구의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잖아요. 우리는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냥 간절히 구한다고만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무엇 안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 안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규례와 법규들을 누구에게 가르치십니까? 아무에게나 가르치시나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아 부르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말씀들을 주시면서 그 말씀들 위에 똑바로 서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라 이스라엘아. 이 말씀들을 너희들은 잘 듣는 자가 되어라. 그래야 너희들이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고, 너희들이 이렇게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잘 듣고 잘 배우는 가운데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 가운데 진정으로 깨어있는 중보자, 기도의 용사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바로 그러한 바에트 한난의 기도자가 되겠습니다. 중보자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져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지금 중요한 것이 무엇이에요?
그냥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 그냥 여러분이 마음껏 힘껏 이렇게 한다고 해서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분명하게 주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 육 장에서 뭐라고 여러분에게 가르칩니까? 너희가 무엇이든지 기도해도 좋다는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놓고 기도해도 돼요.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여러분이 기도로 올려드릴 수 있어요. 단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아멘. 성령님은 말씀의 영이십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은 오직 말씀 안에서만 역사하세요. 성령님은 요술을 부리시지 않으세요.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 우리 성령님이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누가 여러분 성령의 역사를 가장 놀랍게 경험할 수 있느냐? 말씀에 탁월한 자, 말씀의 지혜가 부어져 있는 자, 말씀의 진리의 생수의 강이 그 배에서 흘러나오는 자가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선교원에서 씨비에이에서 말씀 배우고 암송하고 말씀을 읽고 필사하고 하는 일들을 여러분이 가볍게 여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시시하게 여겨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보잘것없게 여기고 시시하게 여길지라도 적어도 여러분 스스로는 그렇게 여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어떤 믿음을 가져야 돼요? 지금 여러분은 가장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지금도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이롭게 하겠다고, 세상을 발전시키겠다고 여러 가지 모양의 일들을 하고 있죠. 좋아요. 그런 일들이 다 세상을 발전시키는 일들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쓰임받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가장 놀랍게 들어 쓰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 맡은 자들의 능력이에요. 바로 여러분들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말씀 맡은 자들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정체성, 사명감을 가지는 가운데 여러분이 그 말씀을 어떻게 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계속 나누었던 것처럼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지키는 자가 되라고 그랬어요. 지키는 자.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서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언제 어느 자리에 여러분이 갖다 놓여져도 숨, 하나님은 갖다 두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어느 곳에 갖다 두셔도 그곳이 에덴이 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풀어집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의 결말이 무엇이냐? 보시기에 좋았더라예요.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곳에 갖다 두어져 있는 여러분을 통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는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에게 바에트 하나, 이 기도에 대한 능력의 기도에 대해서 가르치시면서 뭐를 우리에게 주시냐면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 자, 이것이 능력이에요. 이것을 어렵다고 여러분이 던져버리지 말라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할 줄 아는. 그래서 뭐라고 가르치세요? 우리에게 쉐마하라 말씀하시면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해라? 사랑해라. 그런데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 감정을 쏟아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하고 반복한 그 말씀을 세상 가운데 선포하여 소리내고 여러분의 모든 손목과 여러분의 미간과 또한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말씀으로 둘러 진치는 가운데 말씀을 떠나지 않는 삶이 되어라. 아멘, 아멘. 그럴 때 여러분이 능력의 사람들로 이 시대 가운데 쓰임받을 수 있을 줄을 믿습니다. 지금 세상에 보세요. 얼마나 많은 아낙자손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얼마나 많은 네피림들이 우리 눈앞에 있어요. 아, 우리가 저 사람들을 이길 수 있을까? 저 사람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은데 우리가 과연 저 사람들을 이기고 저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변화시킬 수 있을까? 걱정하는 마음들이 있단 말이에요. 골리앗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해요. 딱 버티고 서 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무서워하는 마음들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나 무서워하는 이스라엘을 통해서는 역사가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지 않는 거죠. 심지어 군대로 서 있어요. 이스라엘 군대가 있습니다. 근데 군대가 무서워하는 거예요. 군대가 무서워하니까 그 군대의 많은 수가 쓸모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다윗, 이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딱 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마음속에 지키고 있는 가운데 무슨 소리야? 우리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다. 너희는 우리의 밥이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오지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아간다. 그랬더니 여러분, 역사가 어떻게 바뀝니까? 눈앞에 서 있던 그 거인 족속들을 통해서 역사가 바뀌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의 언약을 붙잡고 있던 믿음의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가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들의 이야기인가요? 옛날에 있었던 다윗, 그냥 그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야 봐라, 부럽지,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 아무것도 아닌 자였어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여호수아와 칼렙, 뭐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들이었겠어요? 오늘 말씀에도 보이잖아요. 이스라엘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취할 수가 있어요? 왜 승리케 하십니까? 그들의 잘남 때문에? 그들의 의로움 때문에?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잖아요. 오히려 그들은 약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부족했다는 거야. 자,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나요? <clears throat> 그 백성들이 또한 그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증거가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증거가 뭐죠, 여러분? 자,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합니까? 하나님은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나요? 정말 하나님은 오늘 나의 삶 속에 기록된 말씀대로 행하실까요? 여러분은 정말 그것을 믿어요? 한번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주세요. 어떻게 그것을 증명할 생각이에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내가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거야 라고 내가 정말 믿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소리내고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실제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라는 증거를 보이는 것입니다. 그를 기쁘게 여기시는 거예요. 그의 어떠한 잘남 때문에, 경쟁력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렇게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난 주간에 쉐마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들을 쉐마 하는 자가 에케브 되면, 에케브, 그 결과로 어떤 일이 우리에게 주어지느냐. 이번 주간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은 그 에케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쉐마 할 줄 아는 자에게 내가 바라크, 복을 주겠다. 하나님의 복은요, 쉐마의 결과입니다. 오직 쉐마 하는 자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만 마침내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미 배웠지만 이 바라크라고 하는 말은 또한 어떤 뜻이 있다 그랬어요? 바라크라는 말에는 엎드리다라는 뜻이 있다 그랬죠. 아무데나 넙죽넙죽 엎드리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건 미련한 자죠. 그래서 여러분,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미련한 사람은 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죠. 오직 지혜 있는 자들, 자들만이 순종할 수가 있다. 자, 우리가 어디에 엎드리는 자가 돼야 됩니까? 아무데나 그냥 어, 저 사람 힘세 보인다 엎드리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주 야훼 하나님 앞에서만 엎드릴 줄 아는 자. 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목자의 음성을 아는 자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쉐마 할 줄 아는 사람, 들을 귀 있는 자만 똑바로 엎드릴 줄 아는 거예요. 그 엎드릴 줄 아는 사람에게, 제대로 엎드릴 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바라크, 복을 주신다. 자, 이 복을 여러분 빼앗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단 말이에요. 원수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이 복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막 복을 주십니다. 그러면 이 사단이 와서 그것을 빼앗아갈 수 있을까요? 사단이 그럴 수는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때에는 그 복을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사단이 여러분에게서 그 복을 빼앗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사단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의 쉐마 할 수 있는 귀를 뺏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귀를, 여러분의 마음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미혹해서 뺏어가 버리면 여러분이 못 엎드릴 거 아니에요. 그 통로를 지금 원수는 차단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나는 잘 지켜야지 이렇게 하면 지켜집니까? 자, 그렇게 여러분의 마음이 지켜지든가요? 나는 절대 화내지 않을 거야 하면 화 안 내요? 난 앞으로 거짓말 절대 안 해 하면 거짓말 안 하게 되든가요? 아, 그래 안 그래요? 나는 절대 아무도 미워하지 않을 거야. 하나님 저 아무도 미워하지 않을게요. 막 기도했어요. 그럼 미워하지 않게 되든가요? 안 그렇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 한켠을 지킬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 말씀의 울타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의 마음을 잘 지키는 자가 되세요. 자, 그러면 에케브, 그 결과로 그리하면 뭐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복. 여러분 복 받으세요. 많이 많이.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또한 보고 또한 모든 세상과 열방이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야 될 줄을 믿습니다. 자, 함께 이 시간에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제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성령님 제게 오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따라합니다. 성령님 제게 오시옵소서. 더욱 충만하게 오시옵소서. 왜 오셔야 되죠? 성령님이 왜 오셔야 돼요? 여러분 기분 좋게 해주시려고? 지금 여러분 어려운 문제 풀어달라고? 그래서 오셔야 되나요? 성령님 오셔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이것을 알고 구해야 돼요. 그냥 성령님 그냥 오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오직 진리 위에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리 위에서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 오시옵소서. 왜요? 오셔서 저를 말씀으로 가르쳐 주세요.
말씀으로 다스려 주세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니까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성령님 오셔서 그 일을 저에게 행하여 주세요. 주의 말씀이 제 가운데 충만하게 해주세요. 제 마음을 주의 말씀의 울타리로 둘러 진쳐주세요. 제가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쉐마 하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